사랑하는 사람한테 이별 통보를 받았을 때 이성적으로 대처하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마음 같아선 다시 이 사람을 붙잡을 수만 있다면 뭐든 할 수 있을 만큼 간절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손에 꽉 쥐고 있는 것을 놓을 때 비로소 잡을 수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이기적인 마음을 내려놓고 나에게 닥친 이 상황을 덤덤하게 받아들이려 노력합니다. 그래, 오빠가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라고 상대방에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자 그렇게 강경하고 단호하던 상대방이 멈칫하더니 그래도 연락은 가끔 하자라고 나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집으로 돌아가 마음을 추스리고 있는데 다음날 갑자기 상대방으로부터 장문의 톡으로 서로 노력해서 다시 잘 만나보자고 상대방이 손을 내밀어 옵니다. 안녕하세요. 재회 바이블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헤어질 때 상대 또는 내가 한 말 중 반드시 나중에 상대방이 후회하고 돌아오게 되는 세 가지 경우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미련 없이 돌아선 경우. 보통 자존심이 매우 센 내담자분들이 하는 대처입니다. 자존심이 아주 센 여자는 상대의 이별 통보에 일 차적으로 자존심이 상하고 상처를 받았기에 여기서 매달리는 것보다 진심이 아니더라도 쿨한 척 알겠다고 하는 것이 나의 자존심을 지키는 길입니다. 그래서 집에 와서 엉엉 우는 한이 있더라도 이별 통보 당시에는 미련 없이 돌아서죠. 이런 사람들은 알아서 내 가치를 높이는 행동을 합니다. 상대에게 절대 매달리지 않고 내 자존심을 회복하기 위해 더 잘 사는 모습, 더 예뻐진 모습, 행복해 보이는 모습들을 보여주죠. 이 경우 상대 쪽에서 내가 너무 보란 듯이 잘 사는 척을 한다고 생각할 수 있으나 오히려 그 생각 때문에 나에게 다가갈 여지를 느끼고 연락을 해옵니다. 두 번째, 한없이 헌신한 경우. 사귀면서 남자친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며 헌신한 경우 이별 통보를 하고 얼마 뒤 남자는 죄책감을 느끼게 됩니다. 여자친구만큼 사귈 당시 내가 잘해주지 못했던 모습과 이별 통보로 여자에게 상처를 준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는 동시에 이 여자처럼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은 없을 텐데 라고 후회하며 허전함을 느낍니다. 만약 내가 연애를 할 당시 남자친구를 매번 이해하고 배려하며 헌신했다면 이별 통보를 들었을 때 오히려 상대방을 생각해주는 말을 해주어 보세요. 예를 들어 동거를 한 사이라면 헤어지자는 얘기를 들었을 때 어느 정도는 설득하고 매달려 보겠지만 마지막에는 이런 말을 해주세요. 응, 알겠어. 집에서는 오빠가 자. 그렇게 상대가 집에 없을 때 나의 짐을 모두 정리하고 말끔하게 집 청소를 해주고 나오세요. 상대가 텅 비어있는 집에 혼자 들어와 잠을 잘 때 나의 빈자리를 매우 크게 느끼며 그래도 땡땡이는 착하고 나만 바라봐주고 나만 사랑해줬는데 라고 여러분을 생각하게 될 거예요.
세 번째, 이타적으로 솔직한 경우. 이별 통보를 받게 되면 익숙하지 않은 상황이 닥쳐 크게 당황하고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나 여자 입장에서는 나에게 사랑과 안정감을 주던 사람이 떠나가게 될까봐 매우 불안해집니다. 진화 심리학적으로 여자는 외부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능력이 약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자신보다 힘이 센 남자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했습니다. 현대사회에는 물론 그러한 상황은 훨씬 덜하지만 유전적으로 여전히 그러한 본능이 남아있죠. 따라서 나를 보호해주던 사람이 떠나가려 할 때 본능적으로 그 사람을 필사적으로 사수하려 하게 되죠. 이를 알고 있는 당신은 지금 드는 이 불안함이 과거에 우리가 진화하기 위해 사용되었던 현재는 불필요한 인간의 본능임을 깨닫고 계속해서 매달리고 붙잡으며 남자를 설득하려던 이기적인 마음을 멈추고 왜 남자가 우리의 관계에서 지치게 되었는지 이해해보려 노력합니다. 그치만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해야 한다는 슬픈 마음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속상한 마음에 저절로 흐르는 눈물은 멈추기가 어렵습니다. 이타적인 솔직함은 나의 감정은 솔직하게 표현하지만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고 이기적인 마음으로 내 욕구와 감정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느낄 감정과 생각을 이해해보려 노력하는 것을 말해요. 자신의 마음을 배려하지만 속상하고 슬퍼하는 여자친구를 보며 남자는 이별 통보를 한 것에 대해 미안한 마음이 드는 동시에 위로해주고 싶은 보호 본능이 올라오게 됩니다. 남자를 배려해줄 수만 있다면 눈물 연기도 시도해볼 수 있겠죠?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오늘 우리는 헤어지는 당시에 나의 대처에 따라 상대가 나에게 저절로 돌아올 수 있을지 알아볼 수 있는 경우를 배워봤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도움되는 정보 가지고 올게요. 지금 무료 상담 진행 중이니 상담이 필요한 분들은 설명글에 링크 들어가서 신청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